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파티 던전을 돌다 보면 조각난 해적선 보물지도를 쓸데없이 많이 먹는데요. 이거의 현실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? 제가 이십 번을 탔거든요. 그런데 축제란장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그대로 생드다 이백 개를 날려먹었죠. 솔직히 그때 좀 충격이었습니다. 이십 번 중에 하나는 나올 줄 알았거든요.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주 예전에는 이 조각난 해적선 보물지도 자체가 잘 안 나왔어요. 그때는 이거 한번 쓰면 약간 두근거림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파던에서 이게 심심하면 쏟아집니다. 문제는 여기 가도 대부분이 거지라는 거예요. 플러스로 축주문서랑 희귀, 이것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드다 열 개가 오히려 손해다라는 반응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거 이벤트 때 사용하고 거의 안 쓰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파던 그 이벤트 때문에 또 질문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물지도로 제작하는 거 생드다가 들어갑니다. 여기 뒤에 각인 제작 붙은 거, 그거는 사용할 수 없어요. 생드다만 들어가요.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패키지로 판매하던 그걸로 이렇게 좀 확보를 해놓은 상태인데 솔직히 여기서 이백 개 쓰는 거 좀 아깝거든요. 그래도 과감하게 쓰겠습니다. 쿨타임이 있어가지고 한 캐릭으로 다 가진 않고 캐릭 하나하나 번갈아 가면서 갈게요. 캐릭터마다 이게 징그럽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기란으로 날라와서 와, 시작부터 뭐 하나 먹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여지 없죠? 뭐 하나만 주세요 제발. 아, 아, 화가 난다. 후. 아니 근데 왜 코인이 안 나오지? 아니 코인 안 나오네 이제. 이번에는 또 나오네요. 그냥 내가 재수가 더럽게 없었던 건가? 그만할까? 드디어! 어, 드디어 축대기 하나 먹었어. 와. 뭐 하나라도 더 못 먹으면 진짜 열받을 것 같아서 잠깐 길이를 했습니다. 지금 운동 한 바퀴 돌고 왔고요. 마지막 스무 번째 갔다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땀을 쫙 빼서 그런지 스트레스가 좀 없어졌는데 마지막에 여기서 한 건 하고 스무 번 돌아서 두 개 먹는 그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발! 네가 그럼 그렇지. 어? 어우, 축제 좋습니다. 마지막에.
오, 그래도 저번에 찍었던 거보단 낫네요. 저번에는 스무 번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. 그래도 오늘은 스무 번 했더니 축데이 하나, 축젤 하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아까 솔직히 축데이 하나 나왔을 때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 했어요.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 먹을 때까지 계속 돈다, 드다 사백 개 다 쓴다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아까 축데이 나왔을 때 이십 번으로 끝낼 수 있겠구나. 약간 슬픈 안도감이랄까? 아무튼 이십 번 돌아서 두 개 먹었는데요. 보시다시피 진짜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 다시 이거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안 나온다 진짜. 그리고 드다 이백 개를 썼기 때문에 이 축젤로 뻘짓하지 말고 곱게 팔아서 다이아로 회수하도록 할게요. 왜 이렇게 올랐지 우리 서버? 원래 칠십 다이아 정도였는데. 그리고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는 말이 있죠. 축데이로는 나이트베인 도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한 방에 칠이 떠야죠. 아, 이럴 줄 알았어 진짜. 이걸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. 팔 도전으로 갈게요. 제발. 아, 진짜 씨. 축데이 한 장 먹고 두 장 더 쓰고 있어 지금. 아, 진짜 열받는다. 이번엔 되겠지. 왔죠? 마지막 깔끔하게 세븐! 아, 아까 육에서 바를 걸 그냥. 그리고 세븐이 아니고 팔인데 왜 세븐이지? <laughs> 오늘 상태가 좀 안 좋네요. 아무튼 해적선 보물지도 확률이 진짜 시궁창이기 때문에 생드다는 아꼈다가 봉이방이나 봉이무 풀어서 거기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